왜? 손에 계속 발라줘야겠다. 손, 손, 손.
웃기시네요. 밥 먹으면서.
아, 몸무게 체크해야 되는데, 밥 먹기 전에. 밥 먹고 몸무게 체크하면 돼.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 네, 저는 만 4살. 도현아, 안녕. <laughs> 저희 밥 먹고 있어요. 팥빵이야. 태연. 팥빵. 다 울었어? 다 울었어? 저기 검정색 저거 볼래? 아니야? 아. 오, 잘했어. 이제 이거 떨어지면 진짜 이젠 어린이야, 어린. 팥빵, 팥빵, 팥빵아. 팥빵, 팥빵, 팥빵아. 몸무게 재주세요. 왜? 좀 싫은데. 나도 싫어. <laughs> 그럴까?
바구니에
안녕.
공조본에서 경찰에서 특히 심리전을
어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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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 이 정도만 닦아도 될 것 같아. 만세도 하고 쭉쭉 쭉쭉.
자지마. 눈 떠, 눈 떠, 눈 떠, 눈 떠, 눈 떠, 눈 떠.
아, 오메.
아이고. 아이, 귀여워.
어이. 아.
그렇지.
이렇게 이럴 때 웃으면 곤란해요. 너무 찍을 때 웃어줘야죠.
네, 됐어요.
네. 오메 오메 오메.
아이고.
힘 좀 빼세요.
백일 친구들처럼 엎드리는데?
그니까 이거 백일 애기들 포즈인데.
<laughs>
아.
아.
아, 아, 알지, 고마워. 이모 봐줘서 고마워.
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.
아이쿠, 알지, 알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, 뭐야 이거.
아, 잘했어요. 이제 옆으로 가.
이렇게 올라와. 그렇지.
그렇지. 어이.
아기, 또 가요. 아이쿠, 이모. 다시 움직임이 많.
이쁘다.
옳지? 그놈이야. 아, 깜짝이야. 미안해.
왜 갑자기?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응? 꼬물꼬물, 꼬물꼬물.
어이. 여기까지 할게요.
아이고. 다이아나! 다이아나!
춥지? 그리고 입술도 다 텀이야.
이렇게 표정이 불쌍해요.
남지 않고 매트 챙겨.
도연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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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주세요.
오, 도연이.
자유기도 잡아보세요. 잡아보세요. 잡아봐. 에이! 왜 안 잡아? 윙크.
하나, 둘, 셋. 까꿍. 도연아 까꿍. 하나, 둘, 셋. 두 달을 축하해.
예? 예?
핑크.